네, 안녕하세요. 우기네홈케어 우기입니다. 네, 오늘은 그 세면대 마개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세면대 마개가 이렇게 들어가서 나오질 않고 있어요. 오래 사용하시면 이게 스프링 같은 게 고장이 나면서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뭐 수리할 수는 있어요. 밑에 빼가지고 이렇게 뽕 나오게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해도 어차피 또 금방 망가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경우에는 그냥 교체를 하시는 게 좋아요. 어, 세면대를 보면 크게 뭐 가정집에서는 이런 식으로 반다리, 아니면 긴 다리, 아니면 이제 어, 세면 볼만 이렇게 있고 다리 없이 그 상에 올려져 있는 것 같이 돼 있는 게 있는데요. 그 이름을 잘 모르겠네요. 네, 하여튼 오늘은 이제 반다리 세면대에 대해 교체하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지금 보시면 어, 반다리 세면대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지금 이거 같은 거는 예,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제품들은 밑에가 뚫려 있어요. 예, 뚫려 있죠. 그래서 그냥 밑에서 바로 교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떤 반다리 세면 같은 경우는 밑에가 막혀 있는 경우가 있어요. 밑에가 막혀 있는 경우엔 여기 분명히 이게 분리가 될 겁니다. 위쪽하고 요 밑에 쪽하고 분리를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분리를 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교체 작업을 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그런 거는 뭐 이제 쉽게 분리가 되는 경우도 있는 반면에 굉장히 분리하기가 어렵게 돼 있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거는 나중에 또 어, 촬영하기, 찍을 기회가 생기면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어서 따로 분리하지 않고 그냥 밑에서 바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어, 굉장히 원리는 굉장히 간단해요. 일단 요 밑에 여기 배관, 요쪽 배관을 분리 돌려서 빼가지고 요거 빼시면 되시, 여기 이렇게 요거 요거 그냥 빼시면 되고요. 그 밑에 보이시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쉽게 돼 있네. 공구도 필요 없이 저 위에 이 부분 있죠? 저 부분, 저 부분을 손으로 돌려서 예, 빼시면 요 위에 마개하고 분리가 됩니다. 그러면 다 분리를 시킨 다음에 똑같은 방법으로 역, 역방향 순으로 다시 교체를 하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뭐든 그냥 잡아 빼셔도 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음. 그리고 이 부분 돌려서, 아, 이게 굉장히 돌리기가 어려운 경우도 많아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엔 다행히도 분리가 쉽네요. 지금 위에 좀 풀리니까 위에 물이 고여있던 물들이 지금 떨어지고 있죠. 아이고, 하, 핸드폰이 튀기네요. 네, 이거 다 떼고 다시 영상을 이어갈게요. 네, 지금 다 떼어냈어요. 네, 다 떼어냈습니다. 이게 인계만 남죠? 이제 새 걸로 교체를 해주시면 되세요. 예, 이걸 먼저 설치해 줄게요, 마개를. 그죠? 그 다음은 패킹. 이 패킹을 끼시는 겁니다. 이렇게 꾹꾹 눌러서 끼셨죠? 그런 다음 요거와 요걸로, 저는 이렇게 반다리로, 아니, 짧은 걸로 마개를 쓰고 있어요. 이 짧은 게 이렇게 반다리 할 때 망치 트랩을 설치하기 굉장히 좋아요. 예. 짧은 게 아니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꽉, 최대한 꽉 돌려서 더 이상 돌아가지 않을 때까지 돌려줍니다. 짧은 게 아니면 이렇게 길게 내려오는 걸 쓰시게 되면 이게 망치 트랩이 여기서 설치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요렇게 배관이 요 위쪽에 있어요. 보통 위쪽으로 올라가다 보니까 누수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짧은 걸로 해서 음, 맞춰줘요. 최대한 요 맞춰주셔야 됩니다. 그게 누수가 거의 새지 않는 원인이에요. 그런 다음에 그 망치 트랩 설치할 돌리는 것도 뚜껑이랑 패킹 이렇게 끼워주세요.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요 배관에 맞춰서 이거를 망치 트랩을 끼워주시면 돼요. 네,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가 길어요. 굉장히 다른 거에 비해 길다 보니까 어, 지금 여기는 좀 짧아요. 배관 자체가 바로 떨어지네요. 그래서 여기를 좀 잘라 줄게요. 네, 잘랐습니다. 네, 그런 다음 배관을 먼저 해주시고 패킹을 끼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거를 최대한, 최대한 수평 맞게 해줘야 돼요. 어, 아까 처음에 꼈던 걸 돌리시면 됩니다. 꽉! 이것도 최대한 너무 꽉 돌리게 되면 이거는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헛도는 경우가 있어요. 들어갈 때까지 꽉 돌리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물을 받고 일단은 마개를 닫았어요. 그런 다음 여기 어디가 물이 새는지 네, 한번 봐야 돼요. 전혀 떨어지지 않죠, 물이. 네, 안 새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 마개를 내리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봅니다. 떨어지는 거 없죠? 어, 떨어지네요. 어디서 떨어지지? 여기서 음, 떨어지는 거 없죠? 네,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물 떨어지는 곳이 없죠. 네, 이렇게 완벽하게 예, 세면대 배관 교체를, 배관 교체를 했습니다. 예, 뭐 어려움 없어요. 가끔 어려운 현장도 있기는 합니다. 근데 하지만 어렵지 않은 곳이 더 많습니다. 이렇게 교체를 했고요. 혹시라도 어, 뭐 직접 해보시고 어려운 게 있으시면 어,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 달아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